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.
여자애들이 왜 차은우 차은우 하는지 알겠네.
잘생기긴 잘생겼네.
그니까 완전 우유남이네.
어이구, 이 꼬맹이 자식들아. 니네들은 아직도 우유를 먹니? 아이고, 이구.
아니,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남자 차은우 얘기하는 거잖아요. 이 형 왜 이렇게 울지?
그니까.
어, 그래? 그러면 나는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멸치 우유멸이네.
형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?
아, 사실 아침에 그 최불암 시리즈 하나 읽었거든. 너무 재밌어가지고.
뭐야 진짜.
사실 학교에 가면 우리 세리를 볼 수 있으니까. 세리야, 금방 갈게. 야, 같이 가.
저 형 왜 계속 올단 거야?
아, 빨리 와요.
아이, 같이 가자고.
정말.
어? 세리 뚱뚱한 남자를 좋아하는 거였어?
야, 근데 요즘은 꾸안꾸 스타일이 인기 많지 않냐?
에이, 아닐걸? 멸치형, 멸치형은 꾸안꾸 스타일 어때요?
뭐? 내가 나한테 돈을 왜 꿔줘? 나는 원래 돈을 안 꿔주는 스타일이야. 꽝 무슨 돈을 왜 꿔?
저 형 왜 저래?
그니까.
아, 열받아 죽겠네 진짜. 아우 진짜. 아, 야, 너 뭐하냐?
저 여자 꼬시려고 몸 만드는 중이에요.
아, 진짜로? 야, 이거 이렇게 하면은 막 몸 커지고 그러는 거야 이거? 야, 나 좀 줘봐. 빨리 줘봐 빨리. 아, 좀 줘봐 빨리. 아우, 아, 우와, 어우, 아우, 아, 아. 야, 너 방금 나 비웃었지?
아, 아니요.
너 방금 나 비웃었잖아. 나 이거 약물 갔다고 비웃은 거 아니야 지금?
저 아니에요.
너 아니라고? 너 말고 임마 여기 사람이 어딨어?
죄송해요. 제가 비웃었어요.
아, 열받아 죽겠네 진짜. 네가 그러니까 여자를 못 꼬시는 거야. 아우!
아니, 나 여자 잘 꼬시는데.
아, 열받아 죽겠네 진짜. 먹을 거 어딨어? 아, 먹을 거 있어. 나 살찔 거야. 먹을 거 있어. 아, 아, 일단 빵 이거 먹고 살찔 거야.
뭐 하는 거야? 이거 내 거예요. 아, 내 거라고요. 아, 남의 땅을 왜 먹냐고.
아,
어, 형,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요.
내 거라고요.
형, 체해요, 천천히 먹어.
내 거, 내 거. 아, 진짜 남의 땅을.
앞에서 먹을게요, 형.
아우, 배 아파. 아우, 폭식했더니 신호가 바로 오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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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아, 뜨거워. 음, 아, 으, 아우, 아우, 으, 어, 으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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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아, 어.
아, 내가 일 등 해야 되는데. 아이 진짜. 오, 오, 옆으로 옆으로.
누구야? 누구야? 어떤 놈이야? 누가 똥을 대변지에 안 싸고 소변지에 써놨어? 아니, 나보다 더 더러운 놈. 너야?
아, 저 아니에요.
너야?
아니에요.
너야?
저 아니에요.
멸치 너야?
아니, 저, 저 아니에요.
그럼 아무도 아니면 누구야? 오늘 화장실 간 놈 누구야?
선생님, 제가 오늘 화장실 가긴 갔는데.
이 자식들 아무도 없어!
야, 빨리빨리 와! 너네 지각이야!
음, 네가 세리가?
어, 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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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새로운 라바쌤이다.
아.
어, 오늘부터 교문단속 쌤하고 같이 하면 돼.
어, 감사합니다, 라바쌤. 어, 쌤. 근데 왜 라바예요?
궁금해?
네!
라바를 닮았거든.
<laughs> 어, 완전 똑같아! <laughs> 어, 깜짝! 어, 어.
오늘도 이쁘다. 우리 프랑스식으로 인사할까?
어? 아, 진짜! 아, 진짜 고맙쌤.
아이, 아이.
보다 진짜.
그 누구 뭐 하는 거고 아침부터 남사스럽고.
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원래 프랑스식 인사법이에요.
그래? 나도 한번 해볼까?
아, 수업 늦었다.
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데. 그 남녀 차별하고 그러면 안 돼.
야, 내 보드 내놔!
내놓으라고!
야, 보드 내놓으라고!
뛰지 마.
아니, 내놓으라고! 야, 야, 내놓으라고 진짜 내놓으라고! 내 보드 내놓으라고!
선생님 방패로 삼고 그러면 안 돼.
내 보드 내놓으라고 진짜 내놓으라고!
야, 너 이거 타고 싶으면 나 잡아봐.
아이 진짜 야, 내놓으라고 내 보드!
여기 아파요. 이놈의 자식들이 막.
등교 시간 끝났네. 이제부터 오는 사람 다 지각이다. 야, 멸치! 야, 멸치!
왜?
너 지각이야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아, 이름 쓰라고.
아, 진짜. 자, 됐냐?
야, 너 왜 이렇게 힘이 없냐? 혹시 아침밥 안 먹었냐? 어? 아, 아침밥 안 먹었네. 어? 안 먹었지? 아침밥 안 먹었지?
그래! 나 아침 안 먹었다. 그래서 막 이렇게 깍 마르고, 어? 이름도 멸치다. 됐냐?
야! 야!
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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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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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 이렇게 밀리는 건데? 아, 진짜 이 쓸모없는 말라깽이 녀석. 아!
내가 일 등 한다. 아니 넌 조용히 해. 내가 더 잘하니까.
얘들아 얘들아, 오늘 멸치 안 왔어?
어? 안 왔는데? 근데 멸치 형 요새 좀 이상하던데?
무슨 일 있나?
아니, 우리가 어떻게 알아?
아, 진짜 무슨 일이지?
야, 거기서 물폭탄!
조용하라고.
사실 내가 어제 멸치 형 비웃었거든. 그래서 화난 거 아닐까?
아, 진짜 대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걱정되게.
자, 나도 이제 달라질 거야. 뒤룩뒤룩 살찔 거야. 자.
잠시 후.
아, 어우 배불러. 아 배불러. 소화제를 네 개나 먹었는데도 소화가 안 되네. 아 배불러 죽겠다. 아 도대체 살은 어떻게 찌는 거야. 아, 아, 걔한테 물어보면 되겠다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어, 여보세요? 어, 밥통아, 나 살찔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줘.
고칼로리는 돼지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야. 정신 똑바로 차리고 먹어.
그래, 한번 가보자. 야, 야, 음, 우와, 아 배불러. 아 잠깐만, 아 배불러. 나 배 터질 것 같은데. 아,
내가 배 터져봐서 아는데 사람 배는 쉽게 터지지 않아. 쉴 새 없이 밀어넣어.
그래? 끝까지, 끝까지 한번 가보자. 끝까지. 음, 음, 음. 아, 아, 목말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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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말라. 물.
영 칼로리인 물은 손 씻을 때나 써. 대신 콜라 먹어.
아, 그래. 콜라, 콜라 먹어야지, 콜라. 야, 콜라. 음, 음.
너희들 막 그러면 안 돼. 어? 막 선생님 막 샌드위치 만들고 그러면 안 돼.
아니 다음부터 안 그런다고요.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진짜.
선생님한테 막 하고 그러면 안 돼.
아이 진짜 아우 진짜. 씨.
아, 멸치 얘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혹시 어디 아픈가?
어! 뭐야? 왜 이래? 어, 이거 밥통이잖아. 아니 김수영, 아니 박공주가 하나 왜 이렇게 느려?
야, 얘들아 안녕.
멸치야?
야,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살쪘어?
야, 뭐 이걸로도 부족해?
야, 나 이래봬도 엘리베이터 타면 막 삐 소리 나는 그런 남자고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혼자 발속도 절대 못 깎는 그런 남자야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왜? 뭐 돼지 소리라도 내줘? 막 어?
야, 그만해.
뭐야, 이거 왜 이래?
왜 이래?
왜 이러는 거야 이거? 아, 아,
멸치 막 친구들 그렇게 괴롭히고 그러면 안 돼. 어, 그만하라니까. 너 따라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아, 아,
일로 와. 일로 와, 멸치. Sit down, please. 앉아.
아, 으, 으, 으.
앉아. 니 그러면 안 돼. 막 친구들 막 괴롭히고 그러면 안 돼. 어? 그 선생님한테 막 눈으로 레이저 쏘고 그러면 안 돼. 니 왜 자꾸 친구들 괴롭히노? 어? 니 살은 갑자기 와 이래 쪘어. 막 살찔라고 친구들 밥 뺏어 먹고 그러면 안 돼.
저 그런 놈 아닙니다.
그러면 살이 어찌 졌는데?
아, 아, 에이, 좋아하니까요.
살이 왜 이래 쪘냐고!
세리를 좋아하는데 세리는 살찐 남자를 좋아하잖아요. 쌤이 살찌는 고통을 알아요.
그렇게 슬픈 사연이. 원래 첫사랑은 이루어지기 힘든 법이다. 에이.
야, 멸치! 야, 그런 거 아니거든?
뭐가 아니야? 내가 다 봤거든. 연하상수한테 막 어, 곰돌이 같다고 막 귀엽다고 이렇게 하고 막 엉덩이도 토닥토닥 해주고 내가, 내가 그런 거 다 봤거든.
아, 진짜! 그런 거 아니라고!
뭐가 아니야? 내가 다 봤는데.
너 진짜 그만 좀 먹어. 살 더 찌면 너 진짜 건강에 위험하다니까?
누나, 상수는 통통한 게 매력이라고요.
너는 통통이 아니라 뚱뚱이야.
응?
잠깐, 이거 뭐야? 야, 너 이런 젤리 좀 그만 먹어. 이런 거 먹으니까 살찌는 거 아니야.
젤리는 상수의 사랑이에요.
야, 너 멸치 알지?
응?
멸치 봐. 뱃살도 없고 얼마나 건강해.
멸치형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와요? 혹시 누나 멸치형 좋아해요?
아니거든? 야, 너 건강 생각해서 살 좀 빼라고. 어우, 진짜.
멸치형 부셔버릴 거야.
그런 거였다고!
아, 그래? 그러면은 너 연하상수처럼 이렇게 막 뚱뚱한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네?
어!
그러면은 나 다시 살 빼도 되는 거네?
어!
그러면은 너 나랑 사귀어도 되는 거네?
아, 뭐라는 거야? 이게 요즘 봐줬더니 까불고 있어, 씨. 일로 와. 일로 와.
아싸! 아싸 기분아! 아싸 멸치요!
교실에서 연애하고 그러면 안 돼.
아 진짜. 아,
야, 너 살 빠지니까 얼마나 보기 좋냐?
아 그래?
어.
아, 나 깜짝 놀랐잖아. 네가 막 좀 뚱뚱한 사람 좋아하고 그런 줄 알고.
아, 무슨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<laughs>
아, 진짜.
붕어빵이다!
야, 그러면은 나 너 어깨동무 한번.
빼라. 아, 장난아, 진짜. 아, 하지 말라고!
아, 왜? 아, 어깨동무 아이, 한 번만 하자고.
아, 싫다고, 일로 와. 아, 싫다고!
한 번만 하자고 어깨동무.
아, 왜 이래? 아,
여러분, 급식왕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!